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인디애나 대 마이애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디애나는 올랜도 원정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으며 삼 쿼터까지 시아캄과 메서린의 활약을 앞세워 리드를 잡고 있었는데 사 쿼터 십팔 점에 그친 것이 컸고 할리버튼이 십일 어시스트를 배달했지만 야투 시도 열네 개 중 열한 개를 실패했고 벤치 득점 합이 이십 점을 넘지 못했으며 네스미스와 네마드 등 주축 벤치의 부상 이탈이 크다. 마이애미는 지난 수요일 원정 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에 디트에 패했으며 경기 내내 상대에 끌려다녔지만 사 쿼터 막판 집중력을 보여주며 경기를 연장으로 몰고 갔고 타일러 히로가 일 점 일 초 전 결승 득점을 만드는 것으로 보였지만 상대에게 슈퍼 클러치 타임에 동점 득점을 허용했고 테크니컬 파울로 내준 자유투가 컸고 사십 득점 팔 어시스트를 기록한 히로와 모처럼 아데바요가 더블더블에 성공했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다. 인디애나의 승리를 본다. 마이애미는 버틀러가 당분간 빠질 것이기에 히로와 아데바요가 팀을 이끌어야 한다. 그러나 잘하는 히로와 달리 아데바요의 기복이 크고 할리버튼이 부진해도 메서린과 시아캄, 터너가 득점을 이끌 수 있고 맥코넬이 벤치에서 우위를 가져갈 인디애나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올랜도 대 필라델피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올랜도는 홈에서 승리를 쓸어 담으며 오 할 승률 이상으로 올라왔으며 반케로가 빠진 경기가 많아지고 있지만 프란츠가 바그너가 에이스 역할을 잘해주는 데다 비타제의 골밑 존재감도 확실하고 다 실바와 아이작, 모리츠 바그너 등 롤 플레이어들의 활약도 꾸준하기에 내심 동부 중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필라는 클블에 패하며 초반 동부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커리어 최고의 경기를 한 맥케인이 삼십사 점 십 리바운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칼렙 마틴의 득점도 있었지만 픽상가 모두 빠진 경기에서 리그 일 위 팀을 괴롭히긴 어려웠고 그래도 이제 출전에 제한이 풀린 폴 조지가 사십 분을 출전할 수 있고 엠비드도 정상적인 출전이 가능하다. 필라의 승리를 본다. 반케로의 이탈이 느껴지지 않는 올랜도의 최근 분위기가 좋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현재 핵심인 바그너와 비타제가 만날 상대가 폴 조지와 엠비드기의 매치업에서 확실하게 밀릴 것이며 맥케인과 레지 잭슨, 고든 등의 벤치 득점이 있을 것이고 주전 구간에서 앞설 필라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토론토 대 디트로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토론토는 수요일 밀워키 원정에서 경기 내내 상대에 밀리며 완패했으며 자유투 십사 점 포함 삼십이 점을 기록한 딕의 득점포가 있었지만 나머지 네 명의 선발 출전 선수의 득점을 합쳐도 딕의 득점보다 적었고 골밑에서 쿤보를 저지하지 못했고 크리스 부셰이와 페르난도 등 벤치 빅맨진의 활약도 패배 속에 빛이 발했으며 반즈에 이어 퀴클리도 최소 일주일 이상 결장이 확정되며 로테이션이 원활하지 않다. 디트는 전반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밀워키에 패했으며 커닝햄이 쿤보와 자존심 대결을 펼치며 삼십오 득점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비즐리가 시즌 최다인 여덟 개의 삼 점 포함 이십육 점을 기록했는데 시즌 한 경기 최다 득점을 기록한 쿤보의 집중력에 무너졌고 팀 하더웨이가 뇌진탕 이슈로 결장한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사서와 웬델 무어 주니어 등이 벤치에서 가능성을 보인 건 앞으로를 기대하게 하기 충분했다. 디트의 승리를 본다. 토론토는 아그바지와 바렛 등이 선발 스윙맨으로 나와 나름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나 공격 상황에서 딕의 부담이 크고 벤치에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줄 선수가 없고 커닝햄과 비즐리 등이 백코트에서 공격적으로 나서며 리드를 벌릴 것이고 스튜어트와 무어 주니어의 지원이 있을 디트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애틀랜타 대 워싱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애틀은 트레 영이 결장한 보스턴 원정에서 오콩우의 결승 득점으로 승리했으며 어느 정도 백기를 들고 나선 최강팀 원정이었는데 다니엘스가 메인 ball handler 역할을 하며 이십팔 점 칠 어시스트로 맹활약했고 제일런 존슨이 트리플 더블에 성공했으며 래리 낸스 주니어를 비롯한 베테랑 벤치의 활약도 기대 이상이었고 그리고 이 경기에는 트레 영이 돌아올 것으로 보이기에 장기 결장자를 제외한 풀 전력으로 나설 수 있다. 워싱턴은 세난 원정에서 백삼십 점을 넣고도 패했으며 이번 시즌 본인의 최다 득점인 사십이 점을 기록한 조던 풀의 활약이 있었고 모처럼 벤치에서 키숀 조지와 발란슈나스 등 세 명의 선수들이 십 점 이상을 기록했는데 승리하긴 부족했고 쿠즈마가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못하는 데다 알렉산더 사르와 캐링턴 등 기대한 젊은 루키들의 존재감도 아직은 크지 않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워싱턴은 이번 시즌 최고의 식스맨인 키스퍼트의 존재감이 있다. 그러나 조던 풀과 쿠즈마 등 팀의 핵심 코어들이 들쑥날쑥한 경기력으로 일관하고 있으며 한 경기를 휴식하고 돌아올 트레 영의 활약이 기대되는 데다 존슨과 리사세, 다니엘스 등이 나설 주전 구간을 앞설 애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시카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블은 필라 원정에서 후반을 압도하며 승리했으며 왕조시대를 이끌었던 골스가 이천십오 시즌 개막 이후 달린 연승 이후 최고의 시즌 스타트를 한 팀인데 좀처럼 질 것 같지 않은 페이스고 이 주의 선수를 수상한 다리우스 갈란드가 이십오 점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활약했고 미첼도 고비마다 중요한 삼 점을 성공하며 이십삼 점을 만들었으며 주전의 활약이 워낙 좋기에 오코로를 제외한 네 명 선수의 동반 올스타 발탁도 기대할 만하다. 시카고는 목요일 뉴욕 상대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으며 잭 라빈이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으로 삼십일 점 팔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부세비치가 다시 한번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벤치에서 아요, 도순무를 제외한 선수들이 부진하긴 하지만 주전의 경쟁력만으로도 강팀 상대로 좋은 경기를 했다. 클블의 승리를 본다. 시카고는 부세비치가 전성 기급의 경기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윌리엄스가 나설 사 번 수비가 문제가 될 수 있으며 집요한 페인트존 공략과 림 어택으로 득점을 만드는 에반 모블리가 상대의 낮은 매치업을 공략할 것이고 강점인 주전 구간 우위가 있을 클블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뉴욕 닉스 대 브루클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욕은 시카고전에서 일 점 차 패배를 당했으며 브런슨이 부진한 시즌 초반 뉴욕의 왕임을 보여주는 타운스가 야투 성공 열여덟 개 포함 사십육 점 십 리바운드로 맹활약했지만 아누노비와 하트 등의 지원이 부족했고 벤치 득점의 합이 십삼 점에 불과했고 페인과 제리코, 심스 등 좋은 벤치가 있긴 하지만 티보듀가 잘 기용하지 않는 데다 맥브라이드의 야투 난조가 심각하다. 브루클린은 보스턴 원정에서 완패하며 초반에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으며 최근 벤 시몬스를 비롯한 핵심 프론트코트 자원의 이탈 속에 기회를 받고 있는 자이어 윌리엄스가 이십삼 득점으로 공격에 재능을 보였고 벤치에서 나선 제일런 윌슨과 키온 존슨의 두 자릿수 득점이 있었지만 보스턴을 넘긴 어려웠고 다양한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서기에 토마스의 야투 시도가 적어진 것이 아쉬웠다. 뉴욕의 승리를 본다. 다양한 벤치 선수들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보이는 브루클린이기에 벤치 구간에서는 우위를 기대할 만하다. 그러나 클렉스턴으로는 타운스를 저지하기 어렵고 주전의 열세가 크고 브런슨과 브리지스 등이 팀의 에이스인 타운스를 지원할 뉴욕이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